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부AS 에르떼앙 대표 표지원입니다.
네, 저는 리쥬웨이브 본사에서 교육 강사 맡고 있는 최주희라고 합니다.
음, 이제 리쥬웨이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고주파 기계가 정확히 뭔가요?
네. 네, 고주파라고 함은 가장 쉽게 생각하면 열 에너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온열이 아니고 내 몸에 심부열을 일으켜서 내 몸 속에서 열이 올라오는 거.
음, 음,
우리 운동 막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 몸에서 막 열이 올라오잖아요.
음, 음,
그것처럼 진동 에너지를 피부 속 분자들을 막 진동을 일으켜서 심부열을 발생시켜주는 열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 열 같은 경우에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돌게 해주고 우리 면역력 자체도 상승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 다이어트에도 좋은 거예요?
네, 다이어트에도 순환이 잘 돼야지 살이 잘 빠지는 몸의 환경을 조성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몸이 냉한 것보다 열이 있는 상태가 돼야지만 살이 잘 빠지는 몸으로 바뀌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한다 이러면 이 열 관리가 필수로 들어가야 돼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에스테틱이나 이런 피부과 병원에서도 다이어트 프로그램으로 많이 고주파를 사용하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통증에도 효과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저는.
어, 맞아요.
어, 통증에도 좋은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통증도 어떻게 보면 순환이 안 되고 혈이 막히면서 통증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고주파만 사용을 해도 혈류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가 돼요.
음, 음,
그래서 염증이 생겨서 순환이 안 됐던 부분들을 이 열 관리로 순환을 결국에 돌려주게 되면 또 통증에도 충분히 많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확실히 우리 왜 많이 걷고 서 있는 분들, 그런 분들도 너무너무 이제 후기가 <laughs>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고주파가 그래도 어, 십 년, 이십 년 정도 됐는데 사실 사 세대 고주파잖아요.
맞아요.
이번에 최신상 <laughs> 고주파 기기인데 이전 고주파들하고 뭐가 크게 달라졌을까요?
네. 고주파 같은 경우에는 피하지방층까지 깊은 조직까지 들어가려면 반드시 플레이트판을 댈 수밖에 없었어요.
어, 음.
근데
아, 플레이트 판이라고 하면은 이런 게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전문가용 고주파죠.
맞아요. 네, 얘를 맞아요.
음, 음,
깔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깊은 심부열이 발생이 되게 되는데 이렇게 플레이트판 따로 필요 없이 여기서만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서 굉장히 깊은 파장 영 점 오 메가헤르츠를 쓸 수 있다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스파크의 위험도 없이 굉장히 안정감 있는 파장으로 일반인들도 편하게 고출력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고객님들이 가장 걱정하시고 우려하시는 부분이 에이에스, 고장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 많으세요. 이 기기에 대해서 고장이 적은 이유가 있다고 하던데 혹시 그 이유를 자세하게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왜 요즘 분들이 굉장히 고장에도 무서워하시고 에이에스가 나면 못 고치는 부분들이 왜 생기냐면, 우리 막 알리에서 중국에서 부품을 막 떼다가 이 금형만 따로 만들어서 판매하고 그 미용기기 회사 없어지고 이런 것 때문에 요즘에 에이에스를 가장 신경 써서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일 세대 뭐 아쿠아필, 고주파, 매직라인처럼 한 삼십 년 가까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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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가장 오래된 의료기기 회사라고 보시면 돼서 에스테틱 거의 전문 이런 기관에서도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저희 회사 제품을 진짜 실제로 사용하고 계세요.
음, 음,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믿고 사용하셔도 되고, 저희는 안에 피씨비부터 다 국내 생산 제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장률이 현저히 낮아요.
음,
에이에스는 확실히 해드릴 수가 있어요. 저희 인천에 진짜 크게 에이에스만 따로 전담으로 맡고 있는 팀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체계적으로 하고 있는 회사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음, 음. 어, 확실히 이런 면에 있어서는 신뢰도가 어, 너무 생길 수밖에 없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도 이제 샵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꾸 이게 크림이 끼고 이게 선의 고장률이 너무 많아서 힘들었어요. 음, 그런데 이번에는 누수 방지 필터가 새로 생겨나게 되면서 이제 그 부분도 너무 편리하고 고장률을 현저히 낮춰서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아, 네, 제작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이 부위별로 맞춰서 꿀팁이라고 하죠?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완전 꿀팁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고주파 플러스 석션의 관리예요.
음,
그래서 처음부터 무작정 석션만 막 쓰게 되면요, 유착되어 있는 근막을 막 억지로 잡아 당기는 거예요. 내 몸이 relaxing, 이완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무작정 잡아 당기고 꼬집고 이러면 몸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고주파 플러스 석션인데 한 가지만 단독으로도 쓸 수 있고 두 가지 동시에 듀얼로도 쓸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일 번은 고주파로 먼저 림프기를 먼저 열어주시고, 그리고 근육 자체를 이완시키고 나서 석션 이렇게 사용하시면 몸이 훨씬 더 빨리 풀리고 림프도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붓기도 훨씬 더 빨리 빠지게 됩니다.
음, 음. 가장 추천하실 만한 모드나 세기나 강도가 있으신가요?
리쥬웨이브의 또 장점이라고 하면 석션의 모드가 여섯 개나 달려 있어요.
음,
그래서 몸 상태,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저도 항상 아, 몸이 좀 많이 뻐근하고 아프다 이러면 반드시 유착되어 있는 근육, 유착되어 있는 지방 먼저 아프지 않게 풀어낸 다음에 근막 뜯어주는 파장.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오 번이에요. 오 번, 일 번, 그리고 다시 한번 오 번으로 순환시켜주면서 마무리.
음. 그러면 이제 고객님들이 집에서 복부를 스스로 관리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사용을 하면 좋을까요?
네, 임상이 잘 나오게 납작배를 만들고 싶다 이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림프 순환이에요. 저희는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일 메가헤르츠는 탄력, 피부 쫀쫀하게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파장이라고 하면 영 점 오는 더 깊이 피하지방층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셀룰라이트 분해, 지방 분해에 더 도움이 되는 파장이고, 듀얼은 두 개 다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늘어진 우리 복부 탄력도 잡을 수 있고 지방을 분해시켜 줄 수 있는 파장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웬만해서는 듀얼 파장을 많이 쓰고 많이 권장을 드려요.
음, 음, 음,
모든 피부층을 다 잡을 수 있는 듀얼 파장이에요.
음, 음,
그래서 듀얼 파장 누르고 스타트 눌러주신 상태에서 내 몸은 고주파 크림을 좀 넉넉히 바른 상태에서 고주파 레벨을 올려주시면 돼요.
음, 음,
얘는 쭉 이십까지 올라가는데 처음 하시게 되면 이 열감이 좀 뜨겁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피부 장벽이 좀 약하거나 무너져 있거나 내가 컨디션이 더 안 좋게 되면 똑같은 열감이라고 해도 더 뜨겁게 느껴지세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무리해서 하는 게 아니고 얘도 하다 보면 내 몸이 건강해지고 장벽이 두꺼워짐에 따라서 레벨을 조금씩 더 올리면서 쓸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는 게 아니고 뭐 십삼부터 천천히 내 피부 상태에 맞게, 타입에 맞게, 건강 상태에 맞게끔 시작을 해주시면 되고, 충분히 복부를 쭉 열어주시고 이완을 시켜주셨으면 고주파 켜신 상태에서 석션 눌러주시면 돼요.
음,
그러면 바로 석션이 작동이 되는데 이때는 이 오 번 버튼으로 먼저 유착된 근육, 유착된 지방 막 풀어서 전체적으로 순환을 먼저 시켜줘요, 저는.
음, 음,
왜냐면 지방의 세포들이 결절로 이루어져 있어서 다 꽉 붙어 있어요.
음,
처음부터 너무 강한 압으로 막 뜯어버리면 너무 아파요.
음,
셀룰라이트도 다 염증이기 때문에 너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프지 않게 순환을 먼저 요 모드로, 오 번 모드로 풀어주고 나서 여기서 강도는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음, 음, 음,
강도 조절하기도 너무 쉬워요.
음, 돌리기만 하면 되네요.
네, 돌려주시면 돼요.
음,
그래서 복부할 때는 괜찮은데 옆구리는 조금 아프네 이러면 강도 그냥 쑥 돌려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편하게 이 강도는 조절하실 수 있고, 먼저 순환을 다 시켰으면 이제 복부의 라인을 잡고 싶잖아요.
음, 음,
그럴 때는 육 번으로.
음,
육 번을 할 때는 계속 빨아들이는 파장이기 때문에 너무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중간으로 놓은 상태에서 육 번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쵸. 음.
그래서 내가 더 고민되는 부위, 더 신경 쓰이는 부위는 조금 더 잡은 상태로 좀 비벼서 셀룰라이트를 분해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무래도 납작배 <laughs> 만들기가 쉬워지겠네요.
네,
그러면 얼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이중턱이나 뭐 주름 이런 고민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얼굴 같은 부위는 이제 이런 중간이나 미니 도자를 이용해서 동일하게 하는데 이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모드 중에 어떤 걸 추천해 주시나요?
네.
얼굴은?
얼굴도 어떻게 보면 바디랑 똑같이 얼굴도 근육이 많이 뭉쳐요. 내가 쓰는 데만 쓰고 또 내가 막 턱을 괴고 있거나 이러면 근육이 많이 늘어지고 순환이 안 되고, 그래서 포인트가 얼굴도 똑같이 고주파로 먼저 림프의 길을 다 터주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림프의 길을 안 트고 막 석션만 무작정 석션 고주파 액션감 있는 것만 나는 할 거야 이러고 막 하게 되면 이거 다 하고 나서 림프의 길대로 노폐물들이 빠져나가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다음날 얼굴에 어, 나 좀 트러블이 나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고주파로 먼저 림프의 길을 충분히 다 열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석션으로 이런데 이중턱 늘어나 있고 지방 막 쌓이는 데를 석션도 얼굴도 처음부터 이런 강한 걸로 하면 얼굴도 부담스러워요.
음, 음,
그래서 얘로 먼저 부드럽게 풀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근육 많이 뭉쳐있는 거 풀고 나서 요 육 번으로 얼굴 라인을 충분히 풀린 상태에서 끌어당겨주시면 돼요.
음, 음, 음. 육 번. 음. 아, 마지막 리프팅 고정까지.
네, 리프팅으로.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번은 보통 어떨 때 사용을 하게 되나요?
요런 모드들은 유착된 근막 뜯을 때는 굉장히 또 시원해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승모근 꽉 뭉쳐있는데 허리, 막 기립근 라인, 청골, 여기 꼬리뼈 끝에 라인 요런 데는 요 일 번 모드로 해가지고 뜯어주면 너무 시원해요.
음, 음, 음,
유착되어 있는 근막을 뜯어서 혈액순환을 쫙 돌려주는 거예요.
음.
꼭 받아보셔야 이 느낌을 아세요.
네, 맞아요.
어.
아, 저는 항상 하는데도 또 받아보고 싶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너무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실제로 얼굴 혹은 뭐 바디 어떻게 케어를 하면 좋은지 영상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